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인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오늘 설교가 시작되어서 설교가 마치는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분 머릿속에 항상 인내라고 하는 단어를 떠올리시고, 그리고 그 인내라는 단어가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녹아지시고, 또 그 인내라는 단어에 대한 여러분의 애틋한 마음이 그 안에 담겨져서 우리가 이 어려운 시간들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혜로 잘 돌파하고 통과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내라는 단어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받기를 원하면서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인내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중요한 성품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 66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성경 66권의 요소 요소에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해주는 본문이 있겠지만, 제가 특별히 인내라는 단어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면서 여러분에게 꼭 소개하고 싶은 본문에 하나님의 성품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데요. 그 본문을 정리를 한다면 인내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성품이라는 사실입니다. 출애굽기 32장에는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이 6개월 만에 시내산에 도착을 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사장 나라의 백성으로 양육하고 기르시기 위해서 모세를 시내산 위로 불러 올리십니다. 그래서 증거 돌판 두 장에다가 하나님의 계명을 기록해서 다시 보내시죠. 모세가 빛난 광채 속에서 증거 돌판 두 개를 들고 내려오는데 40일이라는 그 짧은 기간 동안에 끔찍할 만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형 아론이 백성들의 청을 받아 금붙이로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금송아지를 가지고 제사를 드리는 말도 안 되는 그 광경을 바라보고 모세가 그 증거 돌판 두 개를 던져서 깨버리죠. 그리고 그날 3,000명이 죽습니다. 죽고 그 복되고 아름다운 날이 저주의 날이 되고, 가장 어둡고 가장 치욕스러운 날로, 가장 슬픈 날로 점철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다시 34장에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려 올리시면서 돌판 두 개 준비해 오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친히 거기다가 다시 계명을 써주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한없는 자비하심과 또다시 찾아와 주시고 기회를 주시는 은혜로 모세가 다시 하나님을 배웁게 되지요. 모세가 하나님을 다시 배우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냥 돌판을 써주시지 아니하시고 이런 얘기를 해요. 나는 말이다, 얘야, 나는 말이다, 이런 하나님이야.
내가 이런 존재야 라고 스스로 당신의 정체성을 이야기해 주시는데요. 성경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 이름을 선포하실세. 그 전에 모세가 여호와 이름을 모릅니까? 알지요. 지금 말하고 있는 건 뭐냐면 네가 알고 있는 하나님, 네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한 더 깊은 네가 미처 생각지 못한 부분을 내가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귀담아서 들어. 그리고 간직해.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내가 너한테 말하려고 하니 지금 말하고자 하는 얘기를 반드시 네가 네 마음에 간직했으면 좋겠다, 이 얘기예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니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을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은 면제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제가 이전에 주님은 죄를 용서하는 분이시고 용납하는 분이 아니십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용서와 용납의 차이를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또다시 불러들인 이유가 뭔 줄 아니? 네 눈으로 보았던 그 악의 복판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새긴 우상에 제사를 드리는 그 말도 안 되는 복판 가운데서 너는 차마 그 광경을 감당할 수 없어 법궤를 깨뜨리고 3,000명이 죽고 그 땅이 치욕스러운 땅, 가장 어두운 땅이 되고 말았지만, 내가 너를 또다시 시내산에 불러 올리고 내가 너에게 또다시 기회를 주고 내가 너에게 또다시 계명을 주는 이유가 뭔 줄 아니? 그것은 내 안에 담긴 내 성품이 이러하기 때문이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자비롭고 나는 은혜롭고 나는 노하기를 더디하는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하나님 당신의 성품을 스스로 이야기하셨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실까? 우리가 많은 말들로 하나님을 표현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실까를 생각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길이 참으시고 끝까지 찾아오시고 끝까지 용서하시는 인내의 최고봉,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인내의 최고봉을 가지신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 이하의 본문은 이런 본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고린도전서 12장은 각양의 은사를 말합니다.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 방언, 방언 통역, 연분별, 능력 행함, 모든 은사를 말하지만 그 모든 은사의 최고봉, 고린도전서 12장 31절, 내가 너희에게 더 큰 은사를 말하려 하노니 라고 미완성으로 본문이 전개가 되면서 13장 가서 그 모든 은사의 최고의 은사인 사랑을 이야기하시는데, 그 사랑을 나열한 단어들을 보니 각기 다른 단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하나님 마음에 담겨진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은 그 모든 것을 참으며 그 모든 것을 믿으며 그 모든 것을 바라며 그 모든 것을 견디는 것이 곧 사랑이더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 아버지의 그 원자탄 같은 불같은 사랑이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에 있게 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끝없는 사랑이 죄인 중에 죄수요 괴수 중에 괴수인 우리를 끝까지 찾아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신 것이 곧 하나님의 성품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가 성령 충만을 하게 되면 그 성령 충만한 것에 대한 결과가 9가지 열매로 맺힌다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은 이 9가지 열매가 각자의 성도에게 따로따로 있다고 해석하고 가르치는 목사님도 계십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해석하지 않아요. 사실은 성령의 9가지 열매는 9가지 같지만 한 가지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 9가지의 단어를 종속시키고 끌고 가고 있는 이 구심점, 동력원을 주는 단어가 있는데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이란 단어가 나머지 8개 단어를 종속시키고 있고, 그리고 사랑이라는 단어로 연결되는 9가지의 단어는 9가지 단어인 것 같지만 사실은 한 가지 단어입니다. 제 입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귀한 성품.
결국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 아버지의 특징이 뭐냐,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이 뭐냐고 묻는다면 하나님 아버지는 길이 참으시고 길이 찾아오시고 길이 기대하시는 인내 중에 인내의 최고를 보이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이시고, 그리고 신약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의 최고봉도, 그리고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말하고 있는 성령 충만함의 은사의 최고봉의 열매도 곧 사랑의 열매. 그래서 하나님을 닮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잔뜩 간직한 그 예수님의 고결한 성품, 그것이 곧 하나님의 성품이고, 그것이 곧 예수님의 성품이고, 그것이 곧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답을 내기를 원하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환경을 이기고 시기를 이기고 죄의 속성을 지닌 우리의 속성을 극복하고 그리고 저항하고 끝까지 이 난관을 뚫고 나갈 수 있는 저력, 그 에너지를 말하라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의 고결한 성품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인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내의 가치에 눈 떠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의 말씀은 야고보서의 본문을 읽으셨고요. 야고보서의 5장을 읽으셨는데, 야고보서는 유감스럽게도 1장부터 5장까지밖에 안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 하신 지가 얼마 안 되는 분들은 찾기가 참 난감한 성경인데요. 딱 5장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야고보서를 기록한 시기는 AD 60년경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야고보 사도가 순교하기 직전이겠죠. 그런데 가슴 아프게도 이 야고보서가 교회에 발견이 되고 논의가 된 것은 그보다 훨씬 후대인 AD 200년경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카르타고 회의 387년, AD 387년에 신약성경 27권이 정경화되기까지 4세기 말까지 끝내 논란의 대상이 되었던 성경책이 야고보서라는 성경책입니다. 야고보서의 핵심 주제는 뭡니까? 너희들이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을 행함으로 보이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을 해서 사자성어로 표현한다면 그 이른바 유명한 이행칭의를 강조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따라서 많은 신학자들에게는 비록 정경 27권에 들어와 있기에 야고보서를 버릴 수는 없지만, 그러나 야고보서 말하고 있는 메시지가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이신칭의의 복음과 상반됐다는 혐의를 가지고 굉장히 야고보서를 폄훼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죠.
예컨대 종교개혁자 중에 루터 같은 경우에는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폄하를 한 바가 있습니다. 성경이 있으니까 가르치겠고 성경이 있으니까 독서를 시키겠지만, 그러나 내 입장에서는 야고보서라는 성경은 마치 지푸라기 같은 가치 없는 책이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한 것이죠. 그러나 성경을 통전적으로 해석하고 그리고 성경을 깊이 연구하고 있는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은 야고보서는 이신칭의의 믿음이 구원을 이루는 마지막 단계에 이르기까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석하고 있고, 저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행칭의를 강조한 야고보서의 메시지는 이신칭의가 아니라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가르치는 본문이 아니라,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지만 그 구원을 완성시켜 나가는 데 있어서 믿음의 실행적인 차원에 있어서 믿음을 행하고 믿음을 성숙하게 끌고 가는 모습이 얼마나 중요한지 상호 보완적인 위치를 갖고 있다고 해석하고 있는 거죠. 야고보 얘기를 좀 더 할게요. 야고보서의 저자는 예수님의 바로 밑에 동생 야고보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야고보는 태어났을 때부터 부모님이 성별되게 구분을 해서 술을 먹지 않았고 생고기를 먹지 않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고 눈만 뜨면 성전 가서 살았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문헌에 따르면 초대교회 사람들이 보았던 야고보 사도의 무릎은 사람 무릎 같지 않고 이른바 낙타의 무릎 같아서 그 낙타의 무릎의 기원이 야고보 사도예요. 얼마나 성전에서 무릎을 꿇고 살았는지 야고보 사도의 무릎은 마치 사람 무릎 같지 않고 낙타의 무릎 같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후에 그는 예루살렘 교회 담임 목사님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초대교회를 이끌어가는 모든 일들에 매우 중요한 일들을 처리하는 수장의 역할을 감당을 했던 정말 초대교회의 좋은 리더 한 분입니다. 이 야고보가 야고보서라는 성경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아직 우리가 단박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신분을 얻었지만 그 믿음이 아직 완성되지 않고 현재 진행형 일진데, 우리가 생애 마지막 날 주님을 만날 때까지 우리가 믿음의 길을 완주하고 그 믿음을 온전히 이루기 위하여 행함이 있는 믿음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야고보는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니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자, 제가 여러분에게 야고보 사도는 행함을 강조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행함이 뭘까? 야고보 사도가 강조하고 싶은 짧은 성경 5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의 행함으로 믿음을 보이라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그 행함의 의미가 뭘까? 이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야고보서 1장 2절 이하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살다가 시험을 만나고 그 시험을 만나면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왜냐하면 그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앎이니라. 조금 더 설명을 할게요. 시련이라는 단어와 인내라는 단어는 사실은 같은 단어고 매우 비슷한 단어입니다. 그러나 시련이라는 단어와 인내라는 단어는 그거를 해석하는 해석자 입장이 달라요. 시련은 객관적인 표현입니다. 가족을 잃어버리거나 물질을 잃어버리거나 직장을 잃어버리거나 살다가 난관과 어려움을 만난 사람을 시련 만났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인내는 뭐냐면 지극히 주관적인 표현인데 그 시련을 만난 사람이 내 인생이 망가졌다, 갑자기 길 걸어가다 벼락 맞았다, 정말 살기 싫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시련을 마땅한 일로 여기고 이 시련을 감당해내고 끝내 내가 내 믿음의 길을 완주하겠다라고 자기의 의지를 밝히면 그 시련의 표현이 뭘로 바뀌냐면 인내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시련은 객관적인 표현이라면 인내는 매우 주관적인 표현인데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인생의 길을 걸어가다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면 기쁘게 여기라. 왜냐하면 믿음의 시련은 인내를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너희 안에 진짜 믿음이 있다면, 너희 안에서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면 시험과 시련이 너희를 살다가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날이 온다 할지라도 너희는 그 시험과 시련을 인내로 바꾸어서 표현할 힘이 생기고, 그리고 그 인내를 통하여 넉넉히 시련과 인내의 강을 건널 것이기 때문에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야고보 사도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야고보에서 말하고 있는 너희 믿음의 행위를 보이라, 너희 믿음의 행동을 보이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을 했을 때 도대체 행한다는 말이 뭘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시련을 만날 수 있다, 고난을 만날 수 있다, 울 수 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 가운데 믿음을 작동시켜서 그 시련을 재해석하고 그 고난을 재해석하고 그 시련과 고난을 내가 인내로 감당하겠다는 마음을 먹으면 그게 바로 뭐냐면 믿음의 행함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이 시험의 가치, 인내의 가치를 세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요? 세 가지. 첫 번째 인내의 가치는 시기의 가치예요. 뭐라고요? 시기의 가치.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아멘. 야고보 사도는 말합니다. 너희들이 인생을 걸어가다가 시험을 만나고 시련을 만나 힘이 들지만 너희들이 그 모든 것들을 인내로 잘 감당해내기를 원하는데 실망하지 말 것은 마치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주님의 강림의 날을 기다리는 삶은 예를 어떻게 들었냐면 농부가 씨를 땅에 심고 그가 열매를 거두기까지 그 세월을 마땅한 인내의 세월로 여기는 것처럼 때가 되면, 시기가 되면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 시기, 그 때가 반드시 올지니 그 농부의 소망을 예로 드니 그 농부의 마음을 헤아려서 너희도 주의 강림을 예비하고 주의 강림을 바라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그 시기를 향한 소망을 품고 오늘의 삶을 인내로 잘 경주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의 가치 첫 번째는 시기의 가치가 있다, 이 얘기죠. 이어지는 본문입니다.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야고보 사도는 우리들이 인내해야 될 이유를 선지자들을 바라보면서도 인내해야 된다고 예를 들었어요. 우리가 그동안 보았던 엘리야, 엘리사, 예레미야, 하박국 선지자, 말라기 선지자, 오바댜, 너무나 많은 분들을 소개받았잖아요. 그 모든 사람의 선지자들 눈에는 항상 눈물이 가시지를 않았어요. 선지자들의 삶이 그처럼 힘들고 어렵고 고난 중에 있었지만 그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사명을 붙들고 그 인내와 고난의 생활을 끝까지 잘 완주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인내에는, 고난에는 무슨 가치가 있냐면 사명의 가치가 있다는 거죠. 이어지는 본문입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야고보 사도는 인내의 가치를 말하면서 마지막으로 누구를 인용하고 있냐면 욥이라고 하는 인물을 등장을 시키면서 욥이 그랬던 것처럼 너희도 반드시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의미로, 어떤 차원에서 욥을 인내의 모델로서 인용을 한 것일까요? 욥기 23장 10절 말씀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가 나를 단련하신다는 얘기는 추정하는 거예요? 확신하는 거예요? 추정하는 거죠. 왜냐하면 선행구절에 답이 있어요. 사방팔방 어디를 가봐도 그분이 나를 만나주지 않기 때문에 결국 욥은 자신의 상황을 해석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왜냐하면 안 만나주니까. 그래서 그가 뭐라고 추정을 하냐면, 만일 오늘 내가 겪고 있는 이 고난이 그가 나를 혹시 단련하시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추정한다고 한다면 나는 그분이 내게 허락하신 이 단련을 마땅한 일로 여기고 당당하게 감당하고 못 되어 나올 것이다? 순금되어 나올 것이다. 이게 바로 욥의 신앙이고 욥의 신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어려운 삶의 자리에 복판에서 인내의 가치에 눈뜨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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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찰스 코만이라고 하는 곤충학자가 있는데 이 찰스 코만 박사의 전공 분야는 나비를 연구하는 것이었답니다. 수많은 나비를 연구하는 중에 찰스 코만의 전기에 따르면 그가 충격을 받았던 이야기가, 에피소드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 찰스 코만 박사가 이 나비 애벌레가 우화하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고치 안에 들어있는 이 애벌레가 언제나 나올까, 오늘 나올까, 내일 나올까 싶은데 이 고치 안에 들어있던 애벌레가 조그만 구멍을 내는데 그 구멍으로 보이더라는 거예요. 더듬이가 보이고 움직이면 이 애벌레 얼굴도 보이고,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찾아가서 이제 나오나 저제 나오나 그런데 꿈틀꿈틀거리고 막 요동을 치는데 이 구멍이 커지질 않고 이 아이가 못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찰스 코만 박사가 보다 보다 못해서 어느 날 핀셋을 들고 가서 그 고치 구멍을 크게 뚫어버렸습니다. 못 나오니까 나오게 해주려고. 아니나 다를까 이 나비 애벌레가 그 뚫어주는 은혜를 입어서 바깥으로 나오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어요.
나비 성체로 모든 게 다 준비됐는데 뭐가 아직 다 못 자랐냐면 날개가 못 자란 거예요. 그래서 그 아름다운 나비가 창공을 향해 쫙 날아가는 모습을 봐야 될 나비가 땅바닥에 뒹굴어 다니면서 몸부림을 쳐도 날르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찰스 코어만 박사가 내가 자연의 섭리를 거스리고 큰 실수를 저질렀다는 것을 깨달아서 에피소드로 기록한 내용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마도 우리의 세월은 나비 애벌레가 고추 속에서 그 고치 안에서 그가 창공을 향해 날아갈 날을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아마도 기다림과 인내의 총량을 쌓아가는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 생각에는 누군가가 이 고치를 찢어줘 버리면 얼마나 편할까 싶지만 그거는 은혜가 아니에요. 인내의 총량을 채우고 그리고 충분히 준비되어졌을 때 하늘을 향해 마음껏 날아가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너무나 많이 변한 것 같아요. 너무나 멀리 왔으며 너무나 세속적이 되고 말았습니다. 기다림을 너무너무 싫어해요. 아무도 기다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이 연그러져 가야 되고 깊어져야 되고 뼛속까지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주님을 닮아가는 일이 만만치 않을진데 인내하는 영성을 우습게 여기는 이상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요. 잘못된 음식을 먹었고 변질된 음료수를 마셨고 지금도 우리의 머릿속과 마음속에는 주님의 그 선명하신 메시지는 온데간데 없고 세상의 메시지만 가득 차 있는 것 같아요. 너무나 많이 변했고 너무나 멀리 왔고 너무나 세속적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인내를 마땅히 감당할 줄 알고 인내를 통해 꿈을 이뤄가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이 코로나19의 복판 속에서도 여전히 주님을 사랑하여 믿음으로 인내의 길을 경주하고 끝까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이 믿음의 길을 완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인내의 가치였습니다.
시기의 가치, 사명의 가치, 신뢰의 가치. 야고보 사도가 뚜벅뚜벅 한 문장 한 문장 우리에게 일깨워준 그 말씀이 마음에 간직이 되고, 시련이라는 객관적인 표현이 믿음의 눈을 가진 자에게는 인내로 다가오는 것처럼 그 인내로서 경주하여 믿음을 완성시키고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귀한 믿음의 땅에 서기까지 그들의 믿음의 길을 잘 걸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